어.
어? 그 원래 안에 들어있던 거 찾는 거야?
어.
없어졌어. 어디 있을까? 여기 뭐가 있어야 되는데, 맞지?
에, 에.
엄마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
아,
아. 한 숟갈이 너무 큰 거 아니야? 먹지는 않을 거지, 너. 우와. <laughs> 할머니 저 밥 잘 먹지요 하고 보여주자. 에이, 못난이 못난이 얼굴. 밥 안 먹을 거야. 다 먹었어? 응. 고맙습니다. 엄마 손에, 엄마 손에, 엄마 손에. 고맙습니다. 하나 더 줘봐.
에. 에.
하나 널어야지 줄 거야.
에.
<laughs> 태호야, 거기 왜 올라갔어? 아들?
어.
맘마 먹으러 가자. 맘마 먹을 사람.
국물도 먹고 천천히. 아, 국물. 태오, 태오 먹어, 태오. 거기 어떻게 들어갔어? 걸로 나갔어, 설마? 어? 그 네모 동그라미로 나간 거야? 그 어떻게 들어갔대? 도저히. 태오, 이게 다 뭐야? 어? 태오? 위험하지 않겠어? 아이고. 병원에 왔니? 응? 나 딸기도 샀어. <laughs> 이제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우! 조심조심. 슈퍼맨! <laughs> 오! 놀래라, 태호야. 발을 들어야지. 태호야, 엄마 씻고 올게. 바지 좀 놔줘. 엄마. <laughs> 어, 엄마 씻고 온다. 태호야, 우리 고모 집 놀러 가는 거야.
응.
응?
예.
오늘 별로 안 춥다, 그치? 바람이 안 불어서 그런가? 조심, 조심.
태오 태오 해봐.
<laughs> 태오 하는데 태호야? 오.
유진 이거 봤나?
어?
전기차.
어, 못 봤네.
도윤이다, 도윤이.
지하에서 뺐나?
안 유명했을 때.
<laughs> 고모부 좋아, 고모부 좋아.
검토 이빨이 예쁘게 났네.
음.
그러고 보니.
이리 와. 우와. 우와. 우와, 태호야, 뭐야, 물이다. 아! 야. 에이. 이리 와. 가자, 가자.
만져도 돼?
어, 누나 쏘는데.
만져도 돼? 만져봐. 하이파이브. 악수.
하이파이브. <laughs>
자.
좋아하는 거 봐.
어, 뽀뽀만 하면 안 돼. 예.
<laughs> 아이고, 이뻐라. 잡아라, 잡아라, 잡아라. 잡아라, 잡아라, 잡아라. 잡아라, 잡아라, 잡아라. 태호야, 안 힘들어? 응? 내려가자. 오늘 케이블카 안 한대.
어, 한 마리 잡아갖고 가. 어, 물고기 한 마리 잡아갖고 가.
<laughs> 도윤이 무서워. <laughs>
잡아, 옳지, 옳지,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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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어, 잘한다. 어, 잡아. 이거, 이거 잡아. 잡아, 잡아.
태호도 안녕. <laughs>
누구야? 누구야?
어.
밥 먹으러 왔다.
밥 주고 있어.
날라온다, 계속 날라온다, 이제.
밥 먹으러.
자, 이제 한 마리 잡아봐. 나는 거 아이가.
잡아, 잡아, 잡아.
자, 이제 한 마리 잡아봐.
이제!
<laughs> 이거 안 무섭나?
아, 이제 무서워. 이리 와.
일로 와.
무섭다, 무섭다.
일로 와. 이제 아니, 숫자가 많으니 그렇지.
진짜 무섭다,
숫자가 많으니까.
너무 많이.
이리 와, 이리 와.
비둘기가.
안녕하세요.
비둘기가 그랬어. 어. 비둘기.
아, 조금 전에 그 아줌마
잘했어, 잘했어.
그래도 용기 있었다. 멋있었어. 최고, 최고. 태호야.
도현아, 태호 불러봐, 태호. 그 태호 해봐.
먹어줄 거야. 물물교환. 쉽게 앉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씻고 와, 도현이.
엄마 씻고 빨리 냄새하자. 엄마 좀 쉬게. 아, 집에 좋다. 어.
그치, 던져놔도 돼.
아, 시원해.
창고 안 같아요, 전혀.
예뻐졌어.
응.
어, 때리면 안 돼.
서로 뺏고 자지 마. 요즘 도현이 이거 좋아하거든. 근데 그 중에 수박 골랐어.
어, 주는 거야.
고마워해.
봐라, 그 마음 아니었제니. 했어, 내가. 시크릿 플라워.
우와, 이거 뭐야?
우와.
우와, 하나 더.
우와.
우와. 두 개를 뽑았어.
니 왜 안 추는데?
춤춰.
야, 태호가 먼저 하고 있었잖아. <laughs> 유진아, 도인, 나 했잖아.
태오 주는 거야?
아주 왜 앉아? 차 타고 나가야 되겠네, 진짜.
그것도 대단. 아, 지금 좋다.
너네 둘이 거기 숨어서 뭐해? <laughs> 어, 도윤이가 뺏어갔또.
니 뺏고 도망오는 길이가.
<laughs> 칼 들었어. 떠나나. 입이 나왔어. 입이 죽겠죠. <laughs> 도윤이가 울고 있지? 어떡해. 도윤이 잠 와서 온대. 태호는 낸내하네.
마법사님. 조금 전에 그 비행기예요.
닮은 건 같았지. 비슷해. 좀 닮았다, 이거.
어?